에스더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오늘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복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모르드개보다는 에스더가 더 유명하게 여겨집니다. 성경의 이름도 에스더가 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에스더서를 잘 보면 에스더보다 오히려 모르드개가 중심 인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에스더만큼이나 모르드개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에스더서는 성경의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 왕궁에서 일어난 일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으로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원래 있던 왕비가 페르시아 왕의 미움을 사서 폐위가 되고 새로운 왕비를 뽑게 되는데, 에스더, 유대인이었던 에스더가 왕비로 뽑히게 됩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왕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아주 큰 권력을 가지게 되고, 그가 에스더의 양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모르드개와 갈등을 어, 빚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왕궁의 문지기라, 문지기 같은 그런 낮은 하급 관리였는데, 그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만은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 하만만 죽여서는 성이 풀리지 않고 모든 유대인들을 전체 다 죽이겠다는 그런 흉계를 꾸미게 됩니다. 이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 문제를 말을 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유다인들 전체가 삼 일을 나와 같이 금식을 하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왕에게 가서 말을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당시 왕이, 왕비라고 해서 왕에게 쉽게 갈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왕이 금규라고 하는 뭔가 손에 쥐고 있는 것을 이렇게 내밀지 않으면은 왕비라고 해도 이, 어, 허락 없이 아니면 사전에 왕이 오라고 그러지 않았는데 왕에게 찾아가는 것은 죽을 수 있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용기를 내어서 왕을 찾아가서 하만의 흉계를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게 되고 이 하만은 오히려 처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부림절이라는 그런 성일이 생겨나게 되고 이 에스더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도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부림절이라는 것은 현대 유대인들은 아직도 지키고 있는 그런 명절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 가운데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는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했던 어, 자기의 생명을 구해주는 그런 일들을 생각하게 되고 뒤에 이 모르드개에게 아주 높은 관직을 내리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에스더서 구 장 사 절인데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함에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 십 장 삼 절에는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들을 안위하였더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에스더가 위대한 왕비가 되었고 위대한 인물이 되었고 이 모르드개가 아주 큰 그런 어, 권력을 권력이랄까요? 큰 지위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문지기에 불과했던 그런 하급 관리가 총리와 같은 하만과 같은 그런 자리에 올라갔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이들이 참으로 큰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아주 크게 되고 잘 되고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큰 복을 받았는데 이들이 어떻게 해서 이런 큰 복을 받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하만이 우리 민족들을 다 죽이려고 한다라고 말을 했다오. 그래서 좀 네가 어떻게 좀 구해다오라고 요구했을 때 에스더는 자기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왕이라고, 왕비라고 해서 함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목숨을 내어놓는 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자기는 이제 최근에는 삼십 일 동안 왕에게 부름을 받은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려운 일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차 모르드개가 권하니까 내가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죽으면 죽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규례였습니다. 왕에게 나아가, 여자가 함부로, 왕비라고 하더라도 왕에게 함부로 나아가면 안 되는 규례가 있었는데 그 규례를 어기고 죽음을 각오하고 나가겠습니다. 나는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용기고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죽는 것만큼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사람에게 자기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의 생명이라도 바치겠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왕비는 뭐 죽을 일이 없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고 하나님 백성을 구하고 이웃들을 위해서 내가 내 목숨을 내어놓겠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보시고 에스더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것은 에스더가 죽으면 죽는다라고 말을 했는데 믿지 않는 사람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고 죽는 것이 가장 큰 문제고 죽는 것이 굉장히 두려운 것일 수밖에 없지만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아는 것입니다. 죽으면 우리는 천국에 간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죽음 이후에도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죽음을 두려워합니까? 죽음 뒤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죽음 뒤에 무슨 일이 있어서 내가 어떤 일을 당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은 우리가 죽고 난 뒤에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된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용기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는 내 목숨이 죽는다면 죽겠습니다. 그렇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 이렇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온전한 믿음을 보시고 에스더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둘째 복의 이유는 모르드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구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전적이고 아주 분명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읽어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때에 내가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들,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가는 것이 곤란합니다 라는 말을 듣고 모르드개가 하는 말입니다. 에스더가 왕에게 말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유다인들을 다른 방법으로 놓아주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굉장한 믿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무슨 방법이 있었겠습니까? 페르시아 왕국의 제이인자라고 하는 하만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또 이미 왕에게 그것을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각 조서를 지금 만들어서 조서들을 지방으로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만이 생각한 그 날짜가 되면 이제 모든 사람, 모든 유다 백성들이 성경의 표현대로 죽여지고 도륙당하고 진멸되고 그 재산을 탈취당한 일만 남아있었던 상황인 것입니다. 어쩌면 에스더가 왕에게 부탁하는 그 방법밖에 없는 그것이 유일한 방, 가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특별히 뭐 다른 방법을 생각해두고 네가 말을 안 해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거다 이런 말을 했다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다른 생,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방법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틀림없이 구할 수 있는 구할 것이다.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그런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다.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라는 전적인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만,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능치 못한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하는 그 믿음, 그런 믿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보았던 히스기야에서도 그렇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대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구렁 가운데, 그런 위기 가운데 히스기야가 있었습니다. 이제 십팔만 오천 명이 넘는 그런 많은 제국의 사람들이 자기를 침범하러 왔어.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 그 많은 군사들을 다 없애버릴 줄 어떻게 알았, 어떻게 알 수가 있었겠습니까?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스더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도 그렇습니다. 이 모든 이루어지는 일들이 아주 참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하나님의 섭리와 아주 좋아 하나님의 인도하심, 놀라운 인도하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왕을 찾아갔을 때 왕이 에스더를 죽이지 않고 에스더에게 귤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왕에게 제가 잔치에 초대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왕이 가겠다 그러고, 또 에스더가 왕, 오늘만 잔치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 또 다시 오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한번 잔치를 참석하고 그 다음날 잔치에 또 갈 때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일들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모르드개가 자기의 생명을 구해줬다는 것을 기억해내고 신하를 불러가지고 모르드개가 어떤 상을 받았느냐? 그러니까 아무 상을 준 적이 없습니다라고 말을 하니까, 아, 왕이 참 내가 잘못했구나. 모르드개에게 큰 관직을 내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주변의 신하를 불렀는데 마침 거기 하만이 있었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그 다음날 장대에 매달겠다고 그것을 왕에게 말하려고 와 있었는데 왕이 모르, 하만을 부르더니, 아, 내 신하 가운데 아주 나에게 잘한 사람이 있는데 어떤 상을 주면 좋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만이 자기 일에게 상 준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왕복을 입히고 왕관을 씌우고 왕의 말을 태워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가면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지라 라고 그렇게 외치게 하십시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즉각 그 하만에게 어, 너는 그러면 모르드개에게 가서 모르드개에게 왕관을 씌우고 말을 태우고 해서 네가 그 거리로 끌고 가면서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이같이 할 것이라 이렇게 외치라라고 해서 하만이, 아니, 하만이, 그렇죠. 하만이 모르드개를 왕, 말에 태우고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그것을 외치는 그런 굴욕적인 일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어떻게 보면 하만이 당할 수 있는 가장 치욕적인 모습이고 모르드개가 가장 통쾌하게 할 수, 통쾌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더가 왕에게 하만이 유다 민족들을 다 죽이려는 그런 흉계를 꾸미겠습니다라고 말을 했을 때 왕이 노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만을 어떻게 뭐 처형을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왕에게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이제까지 가장 믿는 사람이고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신하였는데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화는 났지만 금방 어떻게 하지는 못하고 그 에스더의 후궁, 후궁으로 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마음을 좀 삭히고 이러고 있는데 이 하만이 아니, 내가 위기를 느끼고 에스더에게 가가지고 에스더에 한번 이렇게 무릎을 붙들고 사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왕이 들어올 때 보니까 그것이 마치 이 하만이 에스더를 강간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왕이 더 화를 내고 당장에 저 하만을 죽이라고 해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그 장대에 아니, 하만이 달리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아주 절묘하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에스더가 잔치를 벌리는데 하루만 하고 끝났다면 왕이 그런 잠이 안 와가지고 또 모르드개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왕이 화를 내고만 있었다면 또 하만이 그렇게 죽게 되지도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까도 말, 말했지만 하만은 굉장히 왕이 아끼던 그런 신하였는데 그런 잘못 하나 가지고 하만을 완전히 죽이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텐데 마치 우연히 또 그런 하만이 에스더를 덮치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이 연출되게 되고, 그래서 하만이 죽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도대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로 하루 전까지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하루 만에 하만이 죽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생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아주 놀라운 일들로 모든 상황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이 모르드개가 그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면 나는 알 수 없지만, 나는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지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에스더에게 네가 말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또 셋째로 한 가지 복받는 비결을 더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나아가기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금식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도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쓰고 통곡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간절한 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를 해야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제까지 말했으니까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은 틀림없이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해야 복을 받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지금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신뢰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떠한 일들도 일어날 수 있다, 어떠한 문제들도 해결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믿음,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도대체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벽들이 우리를 가로막을 때가 있고, 나는 도대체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대체 빠져나올 수 없는 수렁에 빠졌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그것을 건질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을 갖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섭리를 가지고 계시고 그 놀라운 섭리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간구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가운데 머물러 있고 우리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을 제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머리를 열어서 또 우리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섭리를 소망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심을 생각하고 늘 기도하는 저희 아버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